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나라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니, 감독님이 항상 이 카메라 밖에 있는데 항상 구십 도로 인사하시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지금 웃음이 터졌어요, 제가.
네. 제가 또 예의가 굉장히 바로.
어, 너무 깍듯해가지고 오늘 두 번 한 거거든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음, 맞아요.
사실 오늘 두 번째 촬영인데 오늘은 제가 진짜 궁금한 사람의 사주를 가져왔어요.
음. 맨날 궁금하대.
근데 이분은 사실 저뿐만 아니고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도 아마 이분의 지금 속마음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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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마음이.
네.
음.
그래서 이분의 그냥 점을 본다고 생각해 주시고 제가 사주만 불러드릴 건데요.
네. 음.
이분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그리고 이분의 운기는 어떤지 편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사주 한번 불러드릴게요.
음. 근데 뭔지 모르게, 어, 슬퍼.
슬퍼요?
음.
왜요?
조금 우울해.
우울하다.
음.
어,
뭔가 갈팡질팡하는 것 같고, 내 자리, 내 지금 현재 상황이 불안정하게 느껴져.
불안정하게 느껴진다.
음. 근데 뭐를, 어, 결정을 해야 되는 거는 같아.
네.
근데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좌불안석, 갈팡질팡,
음.
불안정. 불안정해. 되게 불안정해. 그러니까 불안해. 뭔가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데 내 나보고 어떡하라고 뭐 이런.
아.
음. 그래서 이분 자체에 고집이 있고 뚝심이 있는 성향인 거는 맞으나 지금 상황이 부담스럽다, 불편하다 라고, 어, 기운이 느껴져요.
어. 네.
그래서 우울해. 하, 내가 어떻게 못하는데 도대체 왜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자기도 답답해.
아.
어, 그래서 뭔가 결정을 내, 내리고 뭔가 확신을 갖기에는 지금 시기가, 중반의 시기가 좀 힘들다. 그러니까 지금 음력으로 삼월이니까 삼, 사, 오월 요 시기 때에 이분의 운기 자체는 좌충우돌.
아. 그쵸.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음, 고민, 고민, 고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이분이 지금 생각으로는 좌불안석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분이 운기로 봤을 때는 좀 어떤가요?
음, 음, 음. 음. 운기 자체는 그, 그렇게 나쁘다, 아주 좋다, 이거는 아니야. 평타라고만 보면 될 것 같아.
네.
어, 아주 그러니까 나쁜 일도 없고 아주 좋은 일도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중간에 걸쳐서 불안정하겠지, 이분 자체가. 근데 중요한 거는 이분은 첫 번째가 되는 걸 좀 부담스러워한다? 내가 나서는 거를 부담스러워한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
음.
음, 뭔가 내가 앞장서서 하, 하고 이런 게 조금, 아, 나는 그런 거 불편한데? 라는, 어, 느낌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이분은 숨고 싶은 느낌이 많아요.
지금요?
음,
아, 조금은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어하는.
음. 그치. 동굴로 어디 들어갔으면 좋겠어. 여기서는 막 이렇게 막 압박을 가하고 또 여기서도 뭐 압박을 가하고 그러니까 중간에 짜부되는 거지.
그러면 사실 조금 이런 분이 직업적인 걸 선택해야 된다면 선생님 어떤 직업이 좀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음. 굉장히 고지식하고 또 고집이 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고집도 있고 뚝심도 있으니까 참모?
참모.
음.
아,
역할을 하면 잘할 수 있어.
참모 역할을 하면은.
음. 근데 앞장서! 이러면 어? <laughs> 이럴 수 있어요.
아, 오히려 좀 명석을 깔아줘서 앞장서라고 하면 좀 앞장서기는 어려운 사람이다.
음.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그러니까 완전 일인자는 할 수는 없는 사주예요. 어, 불편해하거든.
아, 일인자를.
음. 근데 뭐 이인자라도 이인자 같은 일인자 역, 일인자 같은 이인자 역할을 하는 걸 수 있는데, 어쨌든 본인이 뭔가를 크게 책임을 져야 된다거나 이런 거에서는 조금 두려움이. 근데 올해 문서가 들어있으니까 분명히 문서의 기운은 들어있으나 이 양반 자체가 지금 뒤로 한 발짝 물러서 주춤하고 있는 격이니까.
아, 그런 좀 생각이 바뀔 수도 있나요?
음. 음, 떠밀려는 갈 수 있겠지.
아,
떠밀려 가는 거는 억지 춘향이잖아요.
그쵸.
억지로 되는 일은 사실 좋진 않겠죠.
그쵸.
음,
사실은 이분은 그 오늘은 조금 제- 제가 더 딥하게 궁금한 게 있어서 누군지 말씀을 드리면 한덕수 권한대행이라고 선생님 아시나요?
음, 음, 음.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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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은 이분의 사주예요.
음, 네.
네, 제가 궁금한 거는 사실 대권주자로서 지금 대권에 나가겠다라는 입장 표명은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어, 네.
근데 이분이 대권주자로 또 많은 분들의 지지를 사실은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분이 나갈지 그리고 나간다면 좀 잘 될지가 궁금하거든요.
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사실 나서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아무리 많은 지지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 봐봐. 이쪽에서는 지지하고 막 밀어붙이는데 본인은 주춤하고 있고 도망가고 싶고 피하고 싶고 막 이런 감정이기 때문에 이 우리 공포증 같은 거 있잖아.
그쵸. 네.
그죠? 이런 공포증을 자기가 뛰어넘어야 되는데 이분이 어, 그거를 지금 뛰어넘기는 어, 난 싫은데 음, 이런 상황이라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어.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도 본인이 좋아야지 하는 거잖아.
그쵸.
뭐든지 음, 억지로 하면 탈이 난다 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분이 결정을 지금 하는 게 좀 어렵겠다.
음.
아,
그러면 사실은 좀 어떤 결정적인 선택을 본인이 직접 하기는 어렵다.
그쵸. 차라리 그러느니 일인자의 그 밑에 참모가 되겠다.
그럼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좀 결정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나요?
떠밀려서.
아.
음, 떠밀리면은 그럴 수 있죠.
그럼 사실 이분이 말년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 분이란 말이에요.
네.
이분의 말년운은 어떤가요, 선생님?
그냥 조용히 살고 싶다 가 답이에요, 이분은.
아, 조용히 살고 싶다.
음, 음. 이제는 조용히 살고 싶다.
음.
지금이 이제 좀 시끄럽고 뭐 이러니까 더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이분의 한덕수 씨의 그 심리나 이런 거를 제가 들여다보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좀 지금은 조용히 있고 싶다. 조용히 살고 싶다가 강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사실 대통령이란 자리, 이분이 지금 대권주자로 나오신 분이다 보니까 제가 주워 듣기로는 대통령이란 자리는 또 하늘이 내리는 자리다라고 들었어요.
음, 음, 맞아요.
뭐 타, 사주가 뭐 빛이 난다, 타고난다.
근데 요즘에는 뭐 사주에 그래 나라 일을 해야 되고 대통령이 돼야 되는 어, 임무를 갖고 태어났고 이것도 그렇다고 얘기도 못 하겠어.
아, 세상이 너무 뒤숭숭해서.
<laughs> 그렇죠. 어.
그럼 옛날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분 사주는 어때요?
음, 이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인자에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게 있어요.
음.
어, 그래서 내가 아무리 좋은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펼치고 싶어 하지 않으니까. 그죠? 이분은 조금 더 있으면 어떻게 보면 전원생활 하실 수 있어요.
아, 뭐
조용한 곳으로 갈래요. 이렇게.
자연을 찾아서.
음, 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조금 궁금증이 있어서 마지막에 누군지 밝히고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분이나 이분 지인분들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어요.
음,
본다면 선생님이 또 무당 스님으로서 본인 인생이 더 잘 되라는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저도 뭐 나름 살 만큼 또 살아온 세월이 있으니까 억지로 해서 좋은 끝은 없더라고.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이 나는 정말 싫으면 그냥 싫은 대로 가는 게 맞다고 봐요. 어, 왜?
음,
내가 싫은 거를 억지로 떠밀려서 하다 보면 스트레스. 우리 인간은 스트레스에 취약한 동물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다른 게 다 무너지는, 뭐 내 건강이 무너지든 가족이 무너지든 뭐 이런 이제 후유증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시는 대로 어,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음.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한 분의 사주를 토대로 점을 한번 봐봤고요.
네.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